You don't always have to talk about what you're up to. Let your results speak for you. Let your action speak for you. 저번에 강의하는데 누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선생님, 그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다이어트든 벌크업이든 제일 먼저 갖춰야 될 것은 최신형 런닝머신도 헬스장도 아니에요. 명확한 목표예요, 목표. 뭐 몇 킬로를 빼겠다, 몇 킬로를 찌우겠다, 이 삼 대 중량을 몇 킬로 달성하겠다, 이루고자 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목표 말이에요. 솔직히 목표가 없다면 내가 이걸 왜 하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거다. 어, 이것은 이제 귀찮음이며 질병입니다. 이 귀찮아서 뭐 하기 싫어. 하기 귀찮아. 이 질병은 여러분들이 목표를 향해 가는 데 있어서 달성하지 못하게 몸을 병들게 만듭니다. 어, 근데 이 질병의 치료가 의외로 간단해요. 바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 귀찮다라는 생각이 나기도 전에 곧바로 움직이는 거죠. 이 생각보다 몸이 먼저 반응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귀찮은 것을 잘 해내는 것이 여러분들의 성공에 엄청난 영향을 끼쳐요. 그러니까 생각하지마세요. 생각하지마세요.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이 지루한 것들을 반복해낼 줄 아는 용기. 바로 그 용기가 여러분들을 성공으로 안내해 줄 겁니다. 사람들 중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몸을 만들기 위해서 겪어야 될 과정을 기꺼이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몸은 만들고 싶은데 헬스장 등록비는 아깝고 술 마실 시간은 있는데 운동할 시간은 없다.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올해 계획으로 운동을 적든 공부를 적든 오디션을 적든 그 무엇을 적든 엄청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온갖 노력을 다해야 되고 때로는 많은 희생도 따릅니다. 고생을 각오하지 못할 거면 그냥 잊어버리세요. 큰 목표를 갖고 크게 생각하십시오. 그래야 크게 되기 때문입니다. 큰 일이 우연히 이루어진 경우는 없거든요. 생각하지마세요. 그냥 하십시오.